안녕하세요. 돈 버는 나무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 생태계에서 새롭게 등장한 Pi Bank 소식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파이뱅크의 출범은 단순한 가상화폐를 넘어 디지털 금융 시스템으로 진화하려는 시도가 시작된 건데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지금부터 알아보시죠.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최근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파이뱅크라는 디지털 금융 플랫폼의 등장을 암시하는 자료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 파이코인 인플루언서는 파이 코어팀이 공개한 시스템 문서 중 일부에서 파이뱅크라는 개념이 처음 등장한 정황을 포착해 커뮤니티에 공유했는데요. 이로 인해 커뮤니티에서는 디지털 자산 관리 시스템 또는 거버넌스 플랫폼의 전초 단계가 시작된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이의 미래 금융 인프라 구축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는 셈이죠. 파이뱅크가 제공하는 핵심 기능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자산 권한 관리입니다. 자산 권한 관리는 공동 금고 열쇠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파이뱅크에서는 코인을 누구와 함께 보관할 건지, 누가 꺼낼 수 있을지를 미리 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랑 같이 쓰는 디지털 금고인데 한 명만 열 수 있게 할 수도 있고 두 명이 동시에 동의해야 열리는 구조도 가능합니다. 둘째, 케이와이씨나 케이와이비 인증을 통해 사용자의 신원을 검증하고 거래 흐름을 투명하게 관리합니다. 케이와이씨, 케이와이비 기능은 이 사람이 진짜 맞는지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요즘 피싱이나 사기꾼들 많잖아요? 파이뱅크는 그런 위험을 막기 위해 신분증 검사 같은 절차로 안전장치를 만든 거죠. 셋째, 커뮤니티 투표 시스템이 적용되어 디앱 승인이나 정책 결정에 사용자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결정은 운영진만 하는 게 아니고 사용자들이 직접 투표에 참여해서 방향을 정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새로운 서비스나 앱이 들어올 때 커뮤니티가 직접 좋아요나 싫어요를 선택하는 구조입니다. 넷째, 앞으로는 staking이나 대출 같은 디파이 기능까지도 확장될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아직은 구현된 건 아니지만 앞으로는 스마트폰 하나로 코인을 맡기거나 빌리는 기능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건 실제 은행처럼 보이지만 누구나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오픈 금융 서비스라고 보면 되죠. 쉽게 생각하면 파이뱅크는 그냥 디지털 은행이라기보다 내가 주인이 되는 똑똑한 금융 앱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파이뱅크의 출범은 단순한 기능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파이코인이 더 이상 결제 수단에 머무르지 않고 독자적인 금융 생태계를 구축하려 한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다양한 탈중앙화 앱들이 등장하는 상황에서 파이뱅크는 신뢰성과 효율성을 확보하는 핵심 축이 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다오 기반 거버넌스 그리고 웹쓰리 금융 플랫폼으로의 확장을 예고하고 있는 셈이죠. 파이뱅크의 출범, 단순한 소식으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분명히 금융 주권의 재정의라는 의미 있는 흐름이 담겨 있습니다. 앞으로 이 플랫폼이 실제 어떻게 활용되고 발전하게 될지 계속 지켜보셔야 할 시점입니다. 지금까지 스마트머니의 중심, 돈 버는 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